불쌍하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미련하다? 도쿄 올림픽도 열렸었다. 그리고 신칸센도 개통을 했다. 일본 정말 실망이야. 이러면서 브라질로 이민을 갑니다. 63세의 노인에게 일본 정부가 부탁을 한 거죠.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내용은 바로 <laughs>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29년이나 자신이 이것인 줄 알고 홀로 이야기인데요. 이 사람의 이름은 오노다로 1922년 출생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이고 그 2차 대전 때 군인으로 참전을 했었죠. 필리핀의 북서쪽에 있는 그 루방섬에서 미군과 함께 싸우고 있었는데 그런데 이때 미국한테 <laughs> 일본이 좀 많이 밀렸잖아요. 2차 대전 때 뭐 보급이나 뭐 물자나 인적 자원 모든 것이 다 딸렸죠. 그래서 이제 <laughs> 일본이 최후의 발악을 한 거죠. 옥쇄라는 표현이 이때 일본 신문에 자주 등장하는데 옥쇄라는 그 한자를 뜻풀이를 하자면은 아름답게 부서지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런 표현을 일본에서는 어떻게 비유를 해서 썼느냐. 바로 내 자신을 아름답게 내 손으로 죽인다. 그런 끔찍한 자살을 바로 옥쇄하라 라는 표현으로 미화해서 일본이 썼던 거죠. 그런데 이 오노다에게는 그 직속상관이 있었는데 절대로 옥쇄하지 마라. 자결하지 말고 내가 지원군을 데리고 올 때까지 꼭 여기 있어라. 무조건 살아남아 있어라. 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자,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필리핀 루방섬에는 550여 명의 일본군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막 삐라를 뿌리는 거예요. 막 하늘에서 일본은 패전했다, 항복했다, 그러니까 나와라, 죽이지 않는다, 너희 나라 돌아가라 라고 했는데, 그로부터 1년이 지나서 1946년이죠. 550명 중에 약 50명만 돌아가고 500명은 그대로 여전히 필리핀 섬에 남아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가스라이팅이 얼마나 무서운가. 이 국가로부터 이 받은 교육, 가정과 사회와 학교에서 받은 이 가스라이팅, 이 세뇌교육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 이때 오노다는 병사 3명을 데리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병사 3명이랑 으쌰으쌰 우리 기다리면은 직속 상관이 올 거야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1945년 해방이 되고 그로부터 6년 뒤에 한 병사가 투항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제정신이었던 거야, 그 사람만. <laughs> 그리고 이제 해방이 되고 또 그로부터 9년 뒤에 또 병사 한 명이 필리핀군과 총격전이 있었는데 거기서 총알을 맞고 죽습니다.
그리고 또 해방 뒤로부터 무려 27년이나 지나서 또 같이 있었던 병사 한 명이 필리핀 군으로부터 총알을 맞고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왜 필리핀 군과 싸웠느냐? 바로 이 오노다와 이 병사 3명이 살아남기 위해서 먹을 게 없으니까 민가에 들어가서 필리핀인들을 무차별적으로 습격하고 죽이고 먹을 것을 빼앗고 한마디로 이제 강도, 살인 뭐 이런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이러니까 이제 필리핀에서는 이들이 골칫거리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막 소탕 작전을 펼치는데 마치 우리나라가 <laughs> 해방이 되고 한국전쟁이 끝난 뒤에도 계속해서 빨치산들이 잔존해서 이렇게 토벌대를 꾸려서 소탕작전을 펼쳤던 것처럼 이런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오노다 소위는 혼자만 살아남았잖아요. 그 뒤로도 꿋꿋이 살아남는데요. 일본 정부 측에서는 워낙에 이제 골머리를 앓고 있으니까 필리핀이 자기들 때문에 친척을 부르기도 하고 오노다의 부하를 부르기도 해서 그 필리핀으로 보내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니, 지금이 무려 1974년이다. <laughs> 외딴 토굴에 갇혀가지고 무슨 원시인처럼 살고 있는 동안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다. 한국전쟁도 있었고 베트남전도 있었다. 그래서 우리 일본은 특수를 누렸다. 그리고 지금 도쿄 올림픽도 열렸었다. 그리고 신칸센도 개통을 했다. 한번 타봐라. 너무 좋고 빠르다. 이렇게 등등등의 이야기를 해주지만 오노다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느냐. 아, 이 모든 것들은 지금 미국이 나를 불러내가지고 잡아 죽이려고 이런 심리전, 이런 프로파간다를 펼치는 거다. 이것은 기만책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절대로 믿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laughs> 두 가지 부류가 있죠. 이제 첫 번째 부류는 사실은 알아. 패전했다는 것도 알고 다 알아. 인정을 못하는 거야. 그래서 일본에 안 가는 거죠. 왜냐? 그렇게 <laughs> 토굴방에서 필리핀에서 혼자서 외따로 원시인처럼 지내는 삶이 너무 익숙해져 버렸고 이게 편해서 일 수도 있고, 또 이제 두 번째 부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안 믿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해도 믿지 않는 거야. 이 세뇌, 이 가스라이팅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 후자 같은 경우에는 답도 없는데 이 오노다 소위 같은 경우에는 바로 후자였죠. 우리는 이런 오노다 소위를 불쌍하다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은 미련하다? 아니면은 좀 멍청하다? 사회 부적응자다? 정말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laughs> 이 오노다 소위는 결국에 누구에 의해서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느냐. 1974년에 어떤 대학생 한 명이 그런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오노다 소위의 이야기를 신문기사를 통해서 아직까지도 일본인 패잔병이 필리핀에 있다고 하더라. 일본의 패망을 안 믿는다고 하더라. <laughs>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직접 확인하러 간 거죠. 지금으로 치면은 좀 약간 유튜버라고 해야 되나요? 그 대학생이. 그래서 이제 자초지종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노다 소위가 아, 네 말이 설득력은 있고 알겠는데 하지만 내가 네 말 하나만 믿고 일본으로 돌아가기에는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 그러니까 나의 직속 상관이 나에게 직접 와서 투항 명령서를 전달을 하면은 그때 내가 움직여 보겠다, 고려해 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필리핀의 대통령이 마르코스였는데 너무나 이제 민가를 습격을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싫어가지고 일본 정부에다가 좀 부탁을 한 거예요. 아, 제발 데리고 가라. 응? 그리고 이제 이 마르코스 대통령은 어떤 생각도 있었냐면은 내가 이 애를 그대로 돌려보내줄 테니까 우리 국민들을 죽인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을 테니까 잘 사는 일본아, 우리 필리핀 좀 도와줘, 경제적인 지원 좀 해줘, 약간 이런 속셈도 깔려 있었기 때문에 순순히 이 오노다를 보내주려는 계획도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일본 정부와 필리핀 정부가 협력을 해서 이 오노다를 구출하기 위해서 직속상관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 자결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던 그 직속상관은 몇십 년 전에 죽어서 없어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다른 직속상관을 찾았는데 그 사람은 이제 63세의 노인이 되어서 일본에서 서점을 운영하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 63세의 노인에게 일본 정부가 부탁을 한 거죠. 아, 제발 그놈을 데리고 올 사람은 너밖에 없다. <laughs> 제발 좀 가달라. 그래서 그 노구의 몸을 이끌고 필리핀의 루방섬으로 직속상관 중 한 명이었던 사람이 갑니다. 그러자 그때서야 알아듣고 이 투항 명령서를 전달받고 가겠다고 이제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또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거는 뭐냐면은 그 약 30여 년 전에 입었던 그 옷, 옷차림이 그대로 해진 곳은 있을지언정 아주 그냥 각이 잡혀 있고 언제든지 그 출동할 수 있는 그 자세, 각이 잡힌 그 자세 그대로였다는 거. 그리고 심지어는 받았던 총칼도 그 총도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총 실탄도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고, 칼날도 아주 언제든지 <laughs> 바로 전쟁에 투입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칼날이 매끄럽게 잘 닦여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정말 이 군인 정신, 29년 동안 혼자서, 와, 이거는 이제 소설을 이렇게 쓰라고 해도 못 쓰지. 그런데 오노다가 약 29년 만에 필리핀에서 자기 나라로 돌아갔는데 충격을 받은 거예요. 왜냐? 아니, 일본이 너무 바뀌었거든. 미국이랑 원래 척을 지고 살았는데 미국이랑 너무 친해진 거야. 무슨 미제 앞잡이 나라가 다 된 거야. 왜냐? 이 아시아를 공산화시키지 않기 위해서 미국이 일본과 손을 잡았잖아요. 그리고 남한을 북한과 중국으로부터 공산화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일본의 도움이 필요했던 건데 한국전쟁 때 도움도 받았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아니 나는 미국이랑 싸우는데 29년 동안 이거 뭐 하는 거지? 일본 정말 실망이야 이러면서 브라질로 이민을 갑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목장 사업을 하는데 좀 사업이 잘 됐나 봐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54세의 나이에 거기서 결혼까지 합니다. 네. 그렇게 결혼을 하고 돈도 어느 정도 벌고 살다가 말년에는 다시 일본으로 돌아갔다고 해요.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 보수 극우 인사들과 이제 교류를 하면서 지냈고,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오노다 자연학교라는 것을 설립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마치 <laughs> 그러니까 자신이 필리핀에서 좀 토굴 생활하면서 <laughs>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아마 만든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나중에 1984년에는 무려 필리핀에도 방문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루방섬에 자신이 있었던 곳의 그 근처 학교에 1만 달러를 기부했다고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좀 사업이 잘 됐다고 했잖아요. 역시 돈이 있고 볼 일이네요. 네. 그 필리핀에 공식적인 사과는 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돈을 주는 것으로 묻혀줬고, 그래서 무려 이 사람은 2014년에 92세의 나이로 죽습니다. 정말 장수도 했고 돈도 벌고 결혼도 하고 29년 동안 부적응자인 줄 알았더니 어메이징 하지 않나요? 그가 만약에 그런 가스라이팅을 당하지 않아서 일본에 좀 제대로 돌아와가지고 30년 동안 뭘 했더라면 뭐라도 했을 텐데 약간 좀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혹시 주변에 이런 가스라이팅을 당한 사례가 있나요? 아니면은 오늘 이야기가 어땠는지 댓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였습니다.